저기가 성공회 성당이고요. 바로 그, 그 같은 길이에요. 거의 여기 용흥궁이 있어요. 용흥궁. 어, 용흥궁이죠. 이게, 아, 강화도령 철종이 <laughs> 철종이 살던 곳이에요. 철종이. 음, 철종이 살던 곳인데, 어, 어느 날 갑자기 왕이 돼버렸어. 그러니까 자기 살던 곳을, 어, 궁이라고 <laughs> 바꾸고, 어, 집도 제대로 좀, 원래는 이제 초가집 뭐 이렇게 쓰러져가는 그런 거였는데 싹 정비를 해가지고, 어, 진짜 궁전 수준으로 지어놨네. 이야, 이게 다 복원이 된 거예요. 와, 계단도 높고, 아휴, 무섭다. 철종이 왕위에 오르고 난 다음에, 아, 그 얼마 전에 드라마 했던 철인왕후 있잖아요. 그게 그 철종이에요. <laughs> 어, 왕위에 오르고 난 다음에 여기 다시 오고 그러지 않았는데 이거 이렇게, 어, 멋지게 지어놓고 그랬을까? 아직 뭐 복원 중이란 소린가? 아, 들어가서 볼 수 있어요. 용흥궁 전통. 이야, 이렇게 다 열어놨어. 아, 와, 차, 아, 아, 이게 뭐야? 집을 이렇게, 이렇게 놨네. 아, 끝이야. <laughs> 다 가는 거야. 아, 어, 특별한 건 없죠? 여기 있네. 용흥궁, 철종이 왕위에 오르기 전 거처했던 곳이고, 강화유수 정기세가 철종 사 년에 이런 건물을 다 짓고 용흥궁이라고 했대. 이야, <laughs> 어, 야, 철종, 철종, 강화도령 철종. 어, 원래 초가집이고 여기서 이제 다 자기 죽이러 오나 보다 하고 도망쳤대잖아요. 음, 이렇게 나네. 뭐 불법 주차를 이렇게 잔뜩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을 눌러주세요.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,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. 그런데요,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. 은성이가 잉잉잉잉 하고 울어요.